에오니엄 특집입니다. 모든 여기에 깔려있는 13가지 종류의 에오니엄이 하나에 5,000원입니다.
네, 2개 이상 구입입니다.
대신 2개 이상 구입했을 때 5,000원이거든요. 하나당.
네, 네.
예, 골라가지고 다른 다육이하고 합배송이 가능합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그 이하는, 그 미만은 택배비 4,000원이 있습니다.
택배비 있습니다.
2개 이상 구입할 때 하나에 5,000원이에요. 에오니엄이 동형 다육이로서 겨울에 제일 잘 자라고 까칠하지도 않고 물 주는 대로 큰다고 해가지고는 인기가 많은데 그 아이들만 5,000원 선에 다 뽑아봤어요.
네.
첫 번째 불새금부터 할까요?
네, 굉장히 아름다운 다육입니다. 보시면 완전히 꽃처럼 생겼어요. 꽃 잎이 그리고 가늘고요.
네. 네.
속하고 겉이 이렇게.
풀 막 타는 것처럼 얇잖아요. 이름도 잘 지었어요.
네, 이름도 불새입니다.
예, 불새 금.
불새, 불새금. 예, 좀 작은 화분이지만 그래도 매력이 있습니다.
네. 예, 다음은 샤넬.
이름이 샤넬입니다. 샤넬. 아, 아니네.
네.
잘못 꽂았네.
아니에요?
잠깐만요. 샤넬. 네. 두 번째는 샤넬입니다.
샤넬.
조금 비싼 다육이에요. 근데 이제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없습니다.
네.
샤넬이 웃긴 게 조금만 커지면 이제 막 2만원대 돼버립니다.
네. 네.
중간이 없더라고요.
근데 얼굴이 많으니까 금방 지금
네, 이렇게. 네.
잘 키울 수 있겠죠.
이름이 샤넬입니다. 샤넬.
네, 다음은
블랙 캐시미어 금입니다. 블랙 캐시미어 금.
네, 금 들어간 거 보이시죠?
에오니움 중에 이제 많이 옛날부터 있던 게 캐시미어인데, 거기에 이제 금이 들어간 형태예요. 보시면 줄무늬가 있지요.
원래 옛날 에오니엄이 이렇게 흑백색을, 예?
보시면
흑색을 띠는 게 특징이었거든요.
그랬죠. 이렇게 무늬가 있고 이름이 캐시미어 금 하셔도 됩니다.
요즘 되게 화려해지기도 했지만. 예.
블랙 캐시미어 금.
예.
이렇습니다.
다음은 배반의 장미.
네, 이름이 배반의 장미입니다. 이것도 금 종류라서 금이 조금 더 들어간 게 있고 덜 들어간 게 있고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작을 때 사셔서 큰 분에 옮기고 물을 조금 자주 주면은 그냥 쑥쑥 큽니다.
네. 네. 네.
예, 이 에오니움은 크는 속도가 워낙 빨라 가지고.
그리고 겨울에는 웃자랄 위험도 없으니까, 예, 조금 바짝 구입하셔서 키워보세요.
네, 네, 배반의 장미 이름도 재밌어요.
배반의 장미. 예, 그다음 니카금.
자, 니카 혹은 니카 금이라고도 합니다. 얘도 잎이 얇으면서 길쭉길쭉하고, 이거는 사두인데 보시면 이것도 키우기도 쉽고 예쁩니다.
여러 층층이에요. 네. 니카금.
얘도 크면 비싼데 요즘 큰 에오니움들 시중에 많이 나오거든요. 네, 보통 뭐 싼 게 5만원이고 뭐 6만원, 7만원, 8만원 막 이래요.
네.
근데 좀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 사셔서 그 큰 분에 옮기시고 물을 한 2주에 한 번꼴로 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2주에 한 번꼴로 크면 밑에서 자구가 막 나옵니다.
네. 얘네는, 네.
좀 웃자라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얘는 원래 키로 크는 종류예요. 예, 그러면 예쁘게 큽니다.
네.
저렴하게 살 수 있고, 니카금입니다. 이름이.
니카금.
네.
네, 다음은
페스티벌 금의 철화입니다.
네.
이거는 지금 이 중에서 유일한 철화죠.
철화. 네.
철화가 되면 잎이 이렇게 보시면 납작하게, 이렇게 납작하게 됩니다.
네.
납작한 잎이 보이시죠?
얘가 조금 물이 고팠네.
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생얼도 있고 위에 철화의 특징인 쭉 일렬로 돼 있고요.
생얼도 있네요. 네. 네.
지금 약간 무늬는 좀 덜 나왔는데 이름은 페스티벌 금철화입니다.
네. 네, 다음은요. 소화금.
이름이 소화금입니다. 소화금. 보시면 이렇게 줄무늬가 선명하고요.
네.
이게 안쪽하고 바깥쪽 끝이 색깔 차이가 또 생깁니다. 그리고 얘도 이렇게 보시면 자구가 이거는 좀 덜 든 거고요.
네.
저쪽에 있는 거는 자구가 더 많은 것도 있습니다.
네, 안에 있죠.
예, 색깔이 선명하면서 이렇게 무늬가 예쁜 꽃처럼 생긴 에오니움입니다.
네. 소화.
이름이 소화금입니다.
네, 다음은요.
얘는 이름이 봉황금입니다.
네.
봉황금, 공작새금이라고도 이름이 있고요.
음,
얘도 얇은 이파리에 가운데는 파랗고 가장자리는 하얗고 끝으로 갈수록 빨개지는 색깔이 층층이가 쌓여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음, 네.
이렇게 봉황의 깃털같이 생겨서 그런지 몰라도 예쁜 에오니움입니다.
황금.
이름이 봉황금입니다.
네, 다음은 메듀사.
네, 이거는 이제 좀 까무잡잡하면서도 화려한 색깔이 나오는 다육입니다. 에오니움 보시면 이름이 메듀사라고 하고요.
네.
짙은 색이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핑크마니하고 비슷한데 핑크마니는 좀 더 밝고요.
네.
메듀사는 좀 더
녹익었다 그래야 되나? 색깔이.
검은색이 좀 많이 돕니다.
네.
검붉은색.
예뻐요.
보시면 속살은 하얗고 끝으로 갈수록 이렇게 짙은 적색이 나옵니다.
네, 꼭 잉크 푸는 것 같아요.
그렇지요.
메듀사.
네.
다음 스위트 캔디.
세 번째는 스위트 캔디입니다.
뭐 세 번째요. 지금 아홉 번째인데.
아홉 번째구나. 아홉 번째입니다. 보시면 이제 일부러 가운데를 한번 적심을 했어요.
네.
해면 이렇게 옆으로 삥 돌아가면서 나옵니다.
네. 네.
그리고 안에 보시면 색깔이 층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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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네.
보면 양쪽 사방으로 이렇게 있고요.
배추 핀 것 같아요.
네.
네.
잎이 좀 얇은 편이라 에오니움은 요때 물을 한 2주에서 3주 사이에 한 번씩 물을 주면 쑥쑥쑥 큽니다.
네. 네.
예, 이름은 스위트 캔디입니다.
스위트 캔디.
왜 이름이
내가 재활용했어요, 이름.
그렇구나.
그 다음에,
자, 세 번째는 이름이 복잡합니다. 헤븐스 게이트 금입니다.
네, 헤븐스 게이트 금.
헤븐스 게이트 금. 예, 헤븐스 하셔도 돼요.
네.
얘는 잎이 보면 좀 약간 나풀나풀거리고 색깔이 좀 핑크 마녀하고 뭐 다른 거랑 좀 섞여 있는 듯한 느낌이죠.
네. 네. 네.
그리고 잎이 끝에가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갑니다.
네.
보시면 잎이 좀 약간 넓으면서도 좀 하늘하늘하게 생겼고, 이 녹색하고 바깥쪽 핑크색이 더 진하게 보입니다.
꽃이파리 같이 생겼어요. 네. 네.
이름이 헤븐스 게이트 금입니다.
헤븐스 게이트 금.
네.
다음은 매금장미.
자, 매금 장미입니다.
장미같이 생겼죠?
네, 장미꽃처럼 생겼고 약간 색깔이 까무잡잡하면서도 뭔가 좀 광택이 덜 있는 듯한, 그래서 이거는 금 종류는 아니라서 무늬는 별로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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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시중에 매금 장미 금도 있는데 가격이 좀 많이 비쌉니다.
네.
잎이 좀 넓은 편이고요.
네.
가운데 잎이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나오는 게 특징이고, 이게 자구가 나와도 촘촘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듬뿍듬뿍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예, 아무래도 키우기가 쉽습니다.
매금장미.
이런 종류가.
네, 조금 이파리가 또 두꺼운 감이 있어요.
그렇죠. 이름이 매금 장미입니다.
네, 다음 마지막으로 그린로즈 금.
네, 얘는 파란색의 가운데 줄무늬가 은은하게 보일 듯 말 듯하게 있는 금 종류입니다.
네.
이름은 그린 로즈 금입니다.
네.
좀 크기가 큰 편이고, 예, 키운 지 좀 오래된 거가 봐요.
네.
그래서 자구가 층층이 층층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네. 네.
이런 것들이 이제 한 1년, 2년만 키워도 그냥 쑥쑥 큽니다.
네.
예, 보시면 줄무늬, 파란색의 줄무늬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에오니움은 제 키만보다 더 큰 것도 봤거든요, 제가.
네, 그렇게 커요, 실제로.
네.
자, 이름은 그린 로즈 금입니다.
네, 그린로즈 금까지 해서 13가지, 2개 이상 했을 때 하나에 5,000원입니다.
네.
익산신일토기다육 부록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재, 온통 분갈이, 다육이 필요한 흙들, 그리고 뭐죠, 핀셋, 각종 자재들, 예, 택배가 됩니다.
네, 모든 부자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택배가 되는 부자재입니다.
네, 맨 처음에
먼저 싹쓰리 시리즈 보여드릴게요.
네,
싹 시리즈가 충, 균, 깍 세 가지가 있고요.
깍, 충, 벌레, 균,
보시면 충이 있고요. 충, 그 다음에 깍 있고 균이 있습니다.
충, 깍지, 균, 곰팡이.
충은 이제 살충제인데 움직이는 애들, 날아다니거나 기어다니는 움직이는 애들 잡는 거고요.
네,
균은 살균제입니다.
네,
이제 뭐 이렇게 잘라서 단면에 살균시키거나 할 때 쓰는 거고, 깍은 깍지벌레 전용입니다.
네, 네, 네,
깍지벌레 전용 약으로 이런 스프레이 형태로 되어 있고, 가격은 500ml 6,000원입니다.
네, 500ml 6,000원. 네, 다음은요, 다육.
그 다음에 다육 탄탄 칼슘제입니다.
네,
액체로 되어 있는 칼슘제이고 1리터 단위고 이렇게 본품 하나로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1리터에 10,000원입니다.
네, 10,000원. 다음은요.
그 다음에 제일 많이 팔리는 플라워 케어입니다.
네,
플라워 케어는 두 가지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네,
보시면 원예용 영양제라 되어 있고, 여기 크게 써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네,
여기 보시면 병충해 예방, 흰가루, 곰팡이, 진딧물, 응애 등등 깍지벌레 등 예방을 하고, 그 다음에 원예용 영양제, 칼슘이 함유되어 있는 이런 상품성 하는 이런 영양제이고, 스프레이로 돼 있는 본품이 6,000원, 그리고 리필되는 리필 1리터가 10,000원입니다.
네, 네, 네. 예, 500ml가 네. 네. 아, 10,000원이요? 여기다 채워 쓰면 되겠네요, 세트로.
네.
그 다음에 짱짱통통.
얘는 이제 보시면 다육이의 영양을 더 강화된 것입니다.
네.
원예용 영양제 다육 짱짱 통통 다육케어라고 하고요.
네.
얘도 이런 스프레이 형태가 있고요. 500ml 6,000원, 그 다음에 리필 용기 1리터에 10,000원입니다.
네. 네. 1리터에 10,000원입니다. 네. 다육이하고 화분 주문하실 때 같이 됩니다. 그 다음 다둥이.
네. 아, 이거는 수입품이고요.
네.
시중에 좀 많이 나와 있긴 합니다.
네.
이거는 이렇게 따로 스프레이 요거까지 같이 보내드립니다.
네.
보시면 300ml 있고 600ml가 있는데 가격이 좀 있습니다.
열고. 네. 네.
300ml는 16,000원, 그 다음에 600ml는 24,000원입니다.
다둥이. 네. 사시면 스프레이를 드립니다.
이거는 싹을 틔울 때 쓰는 다둥이.
아, 네.
보시면 이제 약간 상처를 낸다든지
네.
새싹이 잘 나오게 하는 겁니다.
잘라내거나 적심할 때랑 한번 뿌려주면, 예, 잘 나나 봐요.
그렇지요. 예, 이름이 다둥이라고 합니다.
여러 개나 더 다둥이. 네, 그 다음에요.
그렇습니다.
이름표요.
자, 이름표가 3,000원입니다.
네.
딱딱한 플라스틱이고 크기 좋게 너무 작지 않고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약 한 80개 정도 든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
노란색, 흰색에서 이름표가 3,000원입니다.
네, 모종삽.
그리고 모종삽은 이제 국산 모종삽이고요. 이제 튼튼합니다. 예, 앞에 비닐 이렇게 떼서 쓰는 거고요.
네. 네.
가격은 1,000원입니다.
네, 모종삽 1,000원.
네, 핀셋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은 핀셋이요. 네.
핀셋은 20cm 일반형이 기역자, 일자 3,000원입니다.
네. 네. 3,000원.
그리고 고급형입니다. 좀 더 열처리가 잘 돼서 단단한 거, 고급형은 20cm가 일자, 기역자 6,000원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일자로만 25cm 고급형이 7,000원, 그리고 30cm가 8,000원입니다.
예, 7,000원. 가장 긴. 예, 핀셋 20cm 3,000원, 20cm 고급형이 6,000원, 25cm 7,000원, 3cm 8,000원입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다육이 전용토.
네, 다육 전용토입니다. 5리터에 8,000원 드리고요.
네.
여러 가지가 섞여서 바로 심을 수가 있습니다.
네.
피트모스, 제올라이트, 펄라이트, 녹소토, 휴카토, 세척 마사 등이 섞여 있고 바로 심으면 되는 다육 전용토가 8,000원입니다.
네. 네. 다음은 부피가 큰, 예, 다육이 상토나 뭐 심을 수 있는 것들 보도록 하죠.
네, 저기 마사를 설명해 드리면서 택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네.
마사는 이제 세척으로 소립 또는 중립, 가는 거, 굵은 거 두 가지가 있고 20kg는 12,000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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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0kg나 되기 때문에 따로 택배비가 포함된 가격입니다. 얘는 20kg 하나가 한 상자인 겁니다.
네, 네. 무조건 하나만 가요. 합배가 안 돼요.
하나만 가요. 그리고 2kg짜리가 있는데 2kg짜리 소포장이 1,500원이고요.
네. 네. 예.
이것도 이게 소립, 이게 중립입니다.
예, 중립.
예, 이게 소립인데 이제 다른 흙들은 저희가 이제 5만원치가 안 되면 택배비 4,000원이 있고요.
네. 소립, 중립. 네. 네.
5만원이 넘어가면 흙도 저기 무료 배송이 되는데 문제는 흙은 몇 개만 해도 20kg가 넘어갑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혹시 뭐 예를 들어 뭐 7만원치를 했다. 근데 두 상자다.
네. 네.
그러면 한 상자는 무료 배송, 한 상자는 택배비 4,000원이 있습니다.
네. 요거는 그거 무게에 따라서 사장님이 알아서 택배비 될 수 있으면 안 내는 방향으로 해주는데 혹시 부담이 될 수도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곡토부터 할까요?
네, 저곡토 소개해 드릴게요.
네.
저곡토는 14리터입니다.
네.
앞에 보시면 한자로 붉을 적자에 구슬옥자 저곡이라 돼 있고 굵기가 소립이 있고 세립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소립이 조금 굵은 거고요.
네.
세립은 보시면 이렇게 가늡니다. 모래처럼.
네.
실제로는 세립이 더 가격이 비싼데 그냥 저희가 그냥 똑같이 그냥 통일해서 17,000원 드리고 있습니다.
네. 통일해서? 네. 다음 녹소토요.
녹소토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양은 저곡토보다 2리터가 다 많은데 소립, 세립 두 가지가 있고 가격은 14,000원입니다.
네. 네.
보시면 세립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세립.
세립, 그 다음에 요게 소립입니다.
네, 왼쪽이 세립, 오른쪽이 소립입니다.
네.
녹소토 16리터에 14,000원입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산야초.
그 다음에 산야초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로얄 산야초라고 적혀 있고요.
네.
용량은 10리터, 가격은 그대로 예전 가격 16,000원 드리고 있습니다.
네, 산야초 16,000원이고요.
네.
다음은요?
펄라이트가 보시면 저희가 큰 포장이 있고 작은 포장이 있습니다.
네.
작은 포장은 소립 가는 겁니다.
네. 네네.
보시면 이렇게 가늘게 되어 나오고요.
네.
이게 50m에 16,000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네, 50리터가 요렇게 한 거.
50m가 16,000원.
네, 부피가 좀 있어요.
그 다음에 100리터짜리가 있습니다.
네.
100리터는 이게 워낙 커서 다른 거랑 합할 수가 없습니다.
네. 중립.
택배비 포함해서 32,000원입니다.
네.
택배비까지 다 합니다.
네.
32,000원이고 포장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펄라이트는 돌을 튀긴 거여가지고 무게는 좀 가벼운데 100리터는 부피가 커서.
이게 지금 일부 뜯은 건데 이게 100리터짜리고요.
<gasps> 네. 네.
보시면 굵기가 굵습니다.
네. 중립.
그리고 가격은 택배비 포함해서 이거 통째로 갑니다.
네, 32,000원.
32,000원에 택배비 포함입니다.
네, 여기다가 그 송장만 붙여서 가나 봐요. 그리고 조금 필요하신 분은 펄라이트.
그렇죠. 그리고 대부분은 바가지 형태로 사시는데 저희가 이 화분 중, 이 플라스틱 화분 중 요 정도 화분 2리터가 약간 넘습니다.
네. 네.
이 바가지 하나당 1,000원.
네, 펄라이트.
1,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른 거 주문하실 때,
보통은 저희가 이 굵은 걸로 드리는데 원하시면 가는 것도 소분이 가능합니다.
네. 네.
네, 덜어서 드리니까 한 바가지에 1,000원, 약 2리터 정도 됩니다.
네. 네, 조금 필요하신 분은 마사에다가 펄라이트 섞으실 분은 1,000원에 됩니다.
네. 네.
네, 다음은요, 피트모스.
자, 피트모스 보여드릴게요.
요거. 네.
피트모스는 이게 유럽에서 수입되는 흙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생산이 아예 안 됩니다.
그리고 피트모스는 원예용, 블루베리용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성분은 거의 90%가 동일하지만 아주 미세한 차이가 있고요.
네. 네.
원예용은 지금 완제품은 없는데 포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게 지금 저희가 이렇게 뜯어놓은, 예, 딸기가 되어 있고 이런 농작물에 최적화되어 있고, 블루베리용은 말 그대로 블루베리 심을 때 쓸 수 있는 거고,
아, 딸기? 네. 네. 이게 산성, 알칼리성 조금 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가격은 13,000원, 진짜 싸게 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피트모스 50리터.
피트모스입니다. 50리터에 13,000원입니다.
네, 다음은요. 훈탄 할까요?
네, 훈탄이라고도 하고요, 왕겨숯이라고도 합니다. 보시면 포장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용량이 이렇게 100리터짜리입니다.
네.
보시면 왕겨숯이니까 말 그대로 이 보면 볏짚을 태운 거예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예, 이거는 이제 저희가 100리터짜리 사시면 이것도 워낙 커서 100배비 포함해서 36,000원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것도 너무 많으니까 소분을 하시니까 아까 보셨던 요 2리터짜리 요 바가지로 한 바가지에 1,000원입니다.
네. 네. 1,000원. 네, 1,000원이고요. 다음은 지렁이 분변토.
지렁이 분변토가 아주 약간 인상됐습니다.
네.
네, 저희가 지렁이 분변토는 거름 중에서 가장 좋다고 저희가 자신하고 있고요.
지렁이 똥.
예, 지렁이가 먹고 뱉은 저기 거름이고요.
<laughs> 네. 흙. 네.
보시면 여기 한 뜯어놓은 거가 없네.
네, 여기 없어요?
있었는데 깨끗합니다. 냄새 하나도 안 나고, 그 다음에 가루 형태라 바로 효과를 볼 수 있고 모든 식물에 다 쓸 수 있습니다.
네. 네.
가격은 10kg에 11,000원입니다.
네. 혹시 관엽 분갈이 하시거나, 네, 지렁이 분변토 10kg에 11,000원.
시중에서 엄청 쌉니다, 저희가. 네. 그리고 이거는 고급 상토입니다. 일반 채소 키우는 상토가 아니고, 보시면 상토지만 여기 보시면 화해, 뭐 초화, 분화 전용 상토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 그림대로 이제 이런 작은 식물들 처음에 샀을 때 꽃집에서 산 웬만한 식물을 그냥 다 심을 수 있는 겁니다.
네.
다육이에서 섞어 쓰셔도 좋은 거고요.
네.
가격이 아주 약간 올랐습니다. 50리터에 13,000원입니다.
네. 고급 상토 50리터에 13,000원.
네.
다음 바크.
바크는 나무 껍데기입니다. 나무 껍데기인데 요 작은 포장이 약간 올랐습니다.
네. 네, 뒤집어 봐요.
지금 보시면 여기 뭐 나무 껍데기 같이 생겼죠.
난 심는 용도의 그,
예, 보통 난에 심거나 화분에 올리거나 아니면 저기 화단에 이렇게 덮는 용도로도 많이 씁니다.
네. 네.
섞어서도 쓰고요.
네.
가격은 1,500원이고요.
네.
이거는 이제 용량은 모르겠는데 큰 대포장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나오고요.
네.
한 포장에 10,000원 되겠습니다.
네. 예, 큰 거는 10,000원, 소포장은 1,500원입니다.
1,500원입니다.
네, 다음은요, 휴가토.
휴가토, 이게 이제 발음이 휴가토입니다.
네, 휴가토.
일본말로. 우리는 보통 난석이라고도 하고요. 이 종류가 소립, 중립, 대립 세 가지가 있고 용량은 18리터입니다.
네. 네. 네.
가격은 12,000원에 드립니다.
네.
2,000원이 다시 올랐어요.
네, 이게 대립,
예, 대립, 요게 노란 게 중립, 그 다음에 소립입니다.
중립, 작은 게, 네, 소립 18리터에,
네, 이거 외에 세립이라고 있는데 그것은 저희가 취급 안 합니다.
네.
가격이 완전 달라요.
네, 12,000원 한 바가지에,
네. 이 한 바가지는 이게 이제 1,500원이 돼야 됩니다.
네, 네.
1,500원, 한 바가지에 1,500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분갈이 용토요.
분갈이 용토는 일반적으로 집에 있는 관엽들을 분갈이 할 때 쓰시면 되고, 아까 보셨던 상토보다 거름기가 좀 더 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 큰 35리터가 한 포에 8,000원이고요.
네. 네.
똑같은 거 소포장이 있습니다.
네.
이 소포장은 약 한 13리터인지 15리터인지 확실히 안 해서 13리터 썼는데 3,000원입니다.
네. 네.
끝입니다.
요거는 아니요.
어?
유기질 비료할 거야.
유기질 비료, 네.
네, 35리터는 8,000원, 13리터는 3,000원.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유기질 유박 비료라고 하죠.
예, 이거는 이제 순수 질소 성분이 많이 들어간 거라 너무 과량해서 자주 쓰시지는 않으시면 됩니다.
네. 네.
가끔이나 다육이에도 조금씩 쓰셔도 효과가 좋습니다.
네. 네.
이 유기질 비료고 효과가 빠른 편이고요.
네. 물에 녹거든요.
가격은 예, 바로 녹습니다.
네.
3,000원입니다.
네, 1kg에 3,000원. 조그마한 봉투에.
1kg에 3,000원입니다.
네, 요렇게 해가지고는.
네, 그 외 고급 유기질 비료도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유박처럼 쓰는 건데 10,000원입니다.
네. 아, 10,000원이요?
네,
네, 요렇게 해가지고는 흙 소개해 드릴 거예요. 부자재 소개해 드릴 거, 약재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같이 추가 주문하시거나 부피가 크고 무거운 거는 택배비가 있으니까 잘 보시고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